반갑습니다. 엄기은입니다. 2027학년도 수학능력시험 대비를 위한 현장 오리엔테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수업이고요. 1단계 수업은 개념하고 전범위 기출, 베스트하고 피크 전범위를 같이 진행하는 13주짜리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내용이라 아마 제가 누군지는 아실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래도 일단 이런 사람이고요. 석사는 이제 논문을 썼지만 박사는 아직 이제 논문을 쓰는 중이긴 합니다만, 논문 주제는 이제 수능, 사교육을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획을 하다가 지금은 강사 일이 조금 더 바빠서 강사 일을 조금 전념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제가 원하는 커리큘럼은 결국 이거예요. 목표하는 바는 저는 언제나 그래왔듯 제 1년 동안의 수업은 결국 하나입니다. 개념을 발산시킨다. 최대한 많은 양의 개념을 쌓아놓고, 물론 교과 과정 내의 개념을 쌓고 실력을 일정 이상 궤도에 올린 다음 보존시킨 다음 만점으로 수렴하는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것의 가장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개념 단계일 거예요. 사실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까지 방대하게 필요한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은 제가 뒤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개념이라고 하는 게 생각보다 조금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서 이제 그 부분들을 조금 좀 혼을 좀 내야 될 것 같아요. 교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사실 현장 오리엔테이션을 그렇게 제가 잘 찍는 편은 아닌데 요번만큼은 좀 확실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강의를 좀 찍게 됐습니다. 일단은 지금 1단계로 들어가는 게 개념하고 전범위 기출이고요. 예전에는 개념만 했는데요. 이번에는 개념하고 기출을 같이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일정 이상 3월 교육청이 되기 전에 문제들의 대부분이 접근이 가능한 상태이나 킬러나 고난도 문제는 시간이 조금 필요한 상태까지는 만들어 놓을 계획이고요. Phase 2에서는 고난도 기출하고 이제 소위 이제 피크의 작년 기준 파트 1, 이제 올해는 피크 고난도 편이라고 이제 제작이 될 교재를 사용을 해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나중에 한 번 더 촬영을 해서 올릴 거예요.
Phase 2.5로 넘어가게 되면 제가 6월 평가원 분석 소위 포스트 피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매년 6월 평가원이 끝나고 나서 수업이 진행이 돼야 되는 거라 그것도 6월 평가원 총평하고 나서 그 다음에 수업 진행하는 거 어떻게 될지. 사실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따로 OT가 제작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생각보다 되게 급박하게 움직이는 내용이라서. 대신 Phase 3이랑 Phase 4에 넘어가는 semi-final이나 파이널 같은 경우에는 같이 올라갈 거니까 나중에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하반기 커리큘럼이란 이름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전범위 기출입니다. 일단은 12월 말에 개강이 될 거라서요. 12월 말부터 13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뒤에 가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요. 기초부터 심화까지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지구과학 1의 가장 딜레마는 이거예요. 우리 애가 혹은 내가 물리화학 생명과학을 했는데 내신 때 지구과학은 안 해서 고민입니다. 아니면 이제 물리, 화학, 생명, 지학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학을 좀 많이 휘발돼서 좀 생각이 안 나는데 괜찮습니까? 이러는데요. 어차피 다들 똑같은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다들 똑같은 상태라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아예 기초부터 심화까지 다 풀 수 있는 어레인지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고, 사실 이번에 추가된 건 이거예요. 제가 개념만 설명을 하니까 애들이 좀 지루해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문제를 풀어주긴 합니다만은 사실은 풀었을 때 막 그냥 그렇구나 하고 이제 그냥 개념 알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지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기출문제를 저랑 같이 풀 거예요. 평가원 문제를. 작년에는 평가원 문제가 아니고 교육청 문제를 풀었다면 이번에는 평가원 문제를 풀면서 문제를 읽는 연습을 할 거예요. 이 개념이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될 수 있구나라는 사실 자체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가 3월 전까지 목표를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3월 교육청 전이란 뜻이에요. 3월 교육청을 풀었을 때 대부분의 문제가 풀리고 정말 어려운 문제가 있다 가정하면, 사실 3월 교육청이 그럴 일은 거의 없긴 합니다만 살짝의 시간이 소요돼서 겨우 풀 수 있을 정도까지는 만들 겁니다. 사실 이런 거예요. 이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다 무조건 풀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건 사기꾼이에요. 네, 저는 천천히 꼼꼼하게 가는 걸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시간은 3시간 반 정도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 학원들은 요렇게 되어 있어서요. 자, 세정학원, 대치, 대구, 로고스 방이, 로고스 수지 이렇게 해서 네 군데에서 제가 단과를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다 똑같이 13주 수업이긴 합니다만 유동적으로 강의 계획은 조금 조절이 될 수는 있어요. 이제 클리닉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좀 계획이 틀어질 수는 있을 것이나 대부분 제가 계획한 대로 진행은 될 거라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이제 매번 하던 학원들이라서요. 이제 아마 대부분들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하고, 저희는 연휴에 휴강은 없습니다. 없이 13주를 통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3월 교육청 바로 직전에 수업이 종료될 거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표는 이겁니다. 저거 취소선 맞아요. 저는 암기라고 하는 것을 다 하라고, 다 하자. 모든 걸 암기하는 수업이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사실 지구과학을 처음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 지구과학이라고 하는 과목 자체에 대해서 사실은 부담감을 가진 친구들도 충분히 있는 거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저희가 생각을 하는 건, 제가 생각하는 건 암기는 1년 동안 하면 돼요. 적어도 9월 평가원 전까지 다 외울 수 있으면 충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목표하는 바는 뭐냐면 일단 친숙해지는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류의 수업은 그 하루에 흘러가는 모든 내용들이 플로우처럼 기억에 남는 거예요. 다는 기억 안 나도 큰 골자는 기억에 남는 수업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인과관계가 없으면 암기를 잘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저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라도 제가 외웠던 방식, 제가 수업했던, 제가 기억하는 방식, 제가 수업을 준비하는 방식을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흐름으로, 플로우처럼 이어갈 수 있게 개념을 조각조각 분절돼서 외우는 게 아니고 유기적으로 이어져 있음을 알려주고 싶어 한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도 나름 짬이 좀 있어서 이 짬이라고 하면 교육과정을 봤던 짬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교육과정 연구를 하긴 했었으니까. 그리고 배웠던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를 어떻게 읽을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읽는 연습까지 시킬 겁니다. 요즘 여러분들 비롯한 뭐 지금 이걸 학부모님이 볼 수 있겠고 여러분 이제 학생들이 볼 수 있겠지만, 학생들 입장에서 제가 학생들을 봤을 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문제를 잘 안 읽어요. 그러니까 안 읽는다가 무슨 의미냐면 해석하려 들지 않아요. 그냥 무지성으로 암기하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지 않고 문제를 이렇게 읽어서 풀어야 됩니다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풀이법도 조금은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skillful한 것들은 이제 나중에 피크를 넘어가서 문제를 풀면서 하겠지만, 여기서는 일단은 기출이 어느 정도 요만큼만 알아도 충분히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질문이 많아요. 아, 개념서가 많이 두껍고, 제 개념서 두꺼운 편이긴 한데 제 개념서는 사이즈가 작고요. 그 다음에 그림이 많고 문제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사실 이거 압축시키면은 150페이지, 160페이지밖에 안 되는 개념서예요. 그러면 개념서가 두꺼운 것이 더 좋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개념서가 두꺼워지는 건 결국에는 보험 같은 거예요. 보험. 무슨 말이냐면 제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 정도까지의 개념이 필요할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그렇지 않아요. 특히나 현장에서 수업하는 템포는요. 제가 차근차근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주는 수업으로 가긴 객관적으로 힘들어요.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 수업 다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지. 내가 얘기하는 하나하나는 정말 모든 개념을 다 꼼꼼하게 수업하는 수업으로 13주를 진행한다? 불가능해요. 하지만 이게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얘기한 현학적이라는 표현을 일부러 가지고 온 게 왜 그러냐면 현학적의 뜻이 뭐죠? 학식의 두드러기를 자랑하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정말 많은 걸 알고 있어. 이걸 자랑하고 싶어 하는 건데요. 개념서 진짜 매년 두꺼워져요. 저도 사실 이것저것 추가하면서 두꺼워지고는 있지만 저는 어쨌든 간에 수업 내용에 담겨져 있는 것들은 개념서에 있는 내용의 한 70% 정도를 수업을 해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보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거나 너무 지엽이고 내신 대비를 위한 용도일 수도 있어서 제가 그건 좀 더 얘기도 하진 않아요. 근데 이걸 오해해서 이걸 전부 다 외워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너는 그냥 개념을 많이 아는 애가 돼버려요. 근데 그런 문제를 못 풀어요. 제가 이 현학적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구과학을 하다 보면 자주 있을 일이에요. 옆에 있는 애보다 내가 지엽적인 개념을 잘 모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교과 내 내용밖에 모르다 보니까 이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이 문제를 잘 못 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럴 생각 없어요. 전혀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무조건 교과 내에 있는 개념만 가지고 문제 풀 수 있고 문제를 차근차근 읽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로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저 나름 지구과학 교육으로만 10년 했어요. 그러면 이걸 생각해보시면 어려운 게 아닌 게 뽐낼 필요 없어요. 겸손하게 공부하고 교과 과정에 있는 내용을 충실하게 이해하면 분명히 풀 수 있는 문제로 나오는 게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라고 생각해요. 적어도 지구과학만큼은요. 그렇기 때문에 개념서가 두꺼워져서 막 개념서가 두꺼운 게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 전 잘못됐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저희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것들을 먼저 가닥을 잡아놓고 거기서 문제를 풀면서 조금 조금씩 살을 붙여 나가기는 하겠으나 사실 개념에 있는 내용만 알아도 충분히 풀 수 있다는 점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두꺼운 게 옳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능사는 아니에요.
사실 이 문제를 갖고 온 거는 이 문제가 이제 사실 이번 수능이 아니고 그 전년도 2025학년도 수능 문제예요. 왜냐면 당해년도 수능 문제를 가지고 오기에는 사실 조금 문제가 쉽기도 했고 이 친구가 사실은 조금 유의미한 편이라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건데, 이 문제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공식을 쓸데없이 지구과학 2의 공식을 쓴다거나 아니면은 뭐 디귿번을 풀 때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을 하겠지만 실제로 나중에 가서 저랑 이제 문제를 풀면서 알게 될 내용이긴 합니다만, 이 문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문제에 있는 정보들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 문제에 있는 것들을 이 장소에서 찾아내기만 하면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실제로 풀 때요, 뭐가 필요하냐면 지금 제가 지금 색깔 칠해 놓은 게 다 같은 것들이거든요. 물리량 가지고 풀고 이 주계열성이고 태양의 물리량을 이용해서 디귿을 해결하는 형태예요. 그러면 수능에서 제시되는 교과 과정에서의 내용들과 자료들을 통해서는 문제만 읽어도 내가 개념을 땅땅땅 떠올리면서 자연스럽게 해결이 가능해져야만 해요. 그런데 이제 이런 류의 문제를 뭔가 조금 더 skillful하고 조금 더 이쁘게 풀려고 하고 뭔가 멋있게 풀려고 한다? 분석은 그렇게 해도 되지만 실전에선 그렇게 절대 못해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실전에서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지까지 개념을 하면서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자. 이걸 저는 목표로 삼습니다. 수업의 모토는 이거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 지구과학이라는 과목뿐만 아니라 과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전체적으로 언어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건 개념까지는 단어를 수업하고 그런 다음에 해석을 수업한다고 생각해요. 자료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구문 독해가 될 것이고 단락 독해라고 하는 것은 맥락을 파악하는 거니까 이제 문제풀이 우리 N제를 풀면서 조금 더 살을 붙여나간 형태일 거고 마지막으로 모의고사를 가지고 실전 점검을 한 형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단어 개념, 같은 개념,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자료 해석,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제가 이번 수업에서 할 거는 고난도는 빼고입니다. 그래서 고난도 제외하고 전범위에 해당하는 내용들은 일단은 어쨌든 간에 해석이 어느 정도 가능하도록 제가 할 거고 Phase 2에서 고난도랑 N제를 같이 연결짓는 요 두 개가 연결되는 수업으로 진행을 이어갈 거예요. 그래서 수업은 테스트 보고요, 피크 수업 하고요, 베스트 수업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수업 순서가 테스트 이제 10분 동안 볼 거고 10분에서 15분, 그리고 수업 시간에 진행할 문항들을 먼저 그 주에 수업 때 할 문제들을 미리 테스트를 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전범위로 나가는 피크를 먼저 할 건데 이전 주에 제가 개념으로 나갔던 내용들을 이제 기출문제를 풀면서 이런 식으로 해석했어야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는 거야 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매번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확실하게 기출이라고 하는 것을 과제물로 주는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극혐합니다. 스스로 풀 수 있는 기출은요, 쉬운 기출밖에 없을 건데 그 쉬운 기출마저도 공부할 게 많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무지성으로 채점하고 끝낸다고. 복습도 제대로 안 해요. 그냥 채점만 하면 끝이야. 그러니까 저는 매번 와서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3월달쯤 애들이 와요. 갑자기 진입해가지고 선생님 제가요, 기출 한 바퀴 돌리고 개념 한 바퀴 돌렸는데 왜 성적이 안 나올까요? 막 이래요. 그러면 사실 미안해. 난 니네 안 믿어요. 왜 그러냐면 기출문제를 분명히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슥슥슥 풀고 채점 착착착착 하고 끝냈을 거거든. 복습 안 했을 거고 분석 안 했을 거거든요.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문제가 나오게 된 배경들, 이 문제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 문제를 읽을 때 어떻게 읽었어야 되는지 그 읽는 과정까지도 다 필요한데 그걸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지. 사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전범위 피크 같은 경우에는 과제물이었어요. 저도 그건 좀 후회는 하는데 올해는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제가 해주려고요. 그래서 개념하고 기출, 전범위까지 제가 일정 이상 수업을 해서 기출은 과제가 절대 아니고 기출은 분석을 해야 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그것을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다지선다 이런 거 없어요. 다지선다 같은 건 내가 만든 거잖아. 일단 구성되어 있는 문제를 가지고 먼저 풀어보자고요. 그 다음 다지선다를 하든 고난도를 하든 그건 그때가 생각하자고. 지금은 기출문제의 포커스를 무조건 맞춘다. 확인 가능하시겠죠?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개념 수업으로 들어갈 거고요. 개념 수업은 교과서 개념을 일단 기조로 가져가되 실전에서는 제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조금 더 빨리 풀릴 수 있는데 이거는 일단 소개만 해주고 나중에 우리 뒤에 가서 문제 풀면서 좀 더 연습해보자 정도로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이해가 필요하면 교과의 개념도 설명은 드리기는 할 거예요. 제가 사실 그런 걸 좀 좋아해요. 이 개념 어떻게 이해시켜주고 싶어. 그런데 확실하게 가이드 드릴 거고 대부분 비유 같은 걸로 설명을 할 거라서 아마 이게 막 수업 시험에 나올 거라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교재는 이제 나가게 되면 요 정도가 나갈 거예요. 개념 베스트랑 베스트 필기 노트는 이제 한 권씩 나갈 거고 그거 이제 들고 다니시면 되고 현장 전용 주간지 피크라고 되어 있는데 저건 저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피크라고 하는 내용, 전범위 피크를 이제 책으로 찍는 것보다 여러분들은 현장 전용으로 과제물, 현장 전용 과제, 그리고 거기에다가 전범위 피크 내용들을 담아서 그냥 한 권 매주 이제 요것만 들고 다니시면 되게 저희가 구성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개념 베스트랑 주간지만 들고 다니셔도 될 정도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필기 노트는 들고 다니셔도 되고 그냥 이거는 왔다 갔다 하면서 보라고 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뭐 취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판서한 내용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 내용을 그냥 보겠다 하면 보셔도 되고 쓰면서 같이 해도 되고.
그리고 주간지는 매주 제출하시면은 조교쌤들이 채점하고 다시 돌려드릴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부교재로는 제가 저거 같은 경우에 DB랑 프리베스트인데, 프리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현장에 미리 등록을 해놓으시고 자기 지구과학 선택 처음 해요 이러면은 제가 프리베스트는 이제 어떻게 어떻게 들으라고 가이드를 먼저 드릴 거예요. 개강하기 전에. 프리베스트는 한 50강이 조금 넘습니다. 양이 좀 돼요. 근데 그걸 다 듣는 게 아니고, 그리고 한 강의당 한 10분, 15분, 길면 한 진짜 긴 거 한 30분짜리가 한 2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각 주차별로 봐야 되는 강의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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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오세요. 그러면은 그거 보고 오시면 돼요. 프리베스트는 입문 강의지만 어떤 느낌이냐면 아예 노베 친구들을 위한 강의 혹은 지구과학을 처음 선택하는 친구들 아니면 용어에 좀 친숙하지 않은 친구들을 위한 강의예요. 그래서 안 들으셔도 괜찮아요. 안 들어도 괜찮고요. 그냥 요거는 현장이 오기 전에 혹시라도 필요한 개념들이 있으면 보고 오라는 의미에서 개강이 되어 있는 형태니까 저거는 취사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마 나가게 되면 딥 같은 경우에는 중난도편, 고난도편으로 이번에 분리가 돼요. 그래서 두 권으로 나갈 거니까 그거는 이제 부교재로 필요하실 때 풀 수 있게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마 총 나가게 되면은 13, 15, 16, 17, 18권 정도 아마 13주 동안 나가게 될 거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첫 주에는 개념서랑 주간지 한 권 나갈 거고 매주 나가다가 얘들은 출간되는 대로 계속 저희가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별입니다. 그래서 1주차부터 13주차인데요. 지금 노란 색깔로 표기해 놓은 내용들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애들을 해당하는 것들이라서 거기들은 좀 꼼꼼하게 하려고 2주를 하는 경우도 있고 한 주 통째로 쓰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13주 동안 요거 수업 나가면 그 다음 주에는 요거 문제 풀고 수업 나가고 요거 나가고 문제 풀고 수업 나가고 이런 식으로 쭉 누적돼서 진행이 될 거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큰 변동이 없으면은 아마 그냥 쭉 이렇게 갈 것 같고요. 아마 중간중간에 너무 쉬운 파트도 있긴 하겠지만 사실 그 쉬운 파트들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앞단원 좀 어려운 문제들을 가지고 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니까 알고 있으면 되고, 수업 순서는 고체를 나가고, 죄송해요. 천체를 나가고 고체를 나가고 그 다음에 유체를 나갈 겁니다. 이유는 이거예요. 처음에 의지가 뿜뿜할 때 일단은 천체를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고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중간 어려운 파트가 있어서 좀 중반부에 일단은 설 전후로 일단 끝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렇게 구성을 하고, 유체 파트는 사실은 기억이 나고 있을 확률도 좀 있어요. 왜냐 아는 내용들이 좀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맨 마지막에 빼서 이거 마지막에는 휘발되는 내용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 어차피 여기는 대부분 아는 내용이 좀 많을 거라서 그것들 때문에라도 뒤쪽으로 배치를 했고, 그 다음에 기후변화 천문학적 요인 이런 것들은 조금 마지막에 두는 게 좋기는 해요. 왜냐 마지막까지 체화시키는 게, 마지막에 체화시키고 바로 시험 보러 들어가기 제일 편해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아마 각 학원들 가보시면은 수업 계획서 올려놨을 거예요. 그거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입니다. 사실 관리적인 측면인데 제가 관리는 뭐라 그럴까, 조교 선생님들을 감사하게도 잘 뽑은 덕에 <laughs> 조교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는데 현장에서는 조교 선생님들이 아마 대부분의 질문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저한테 해도 돼요. 저한테 해도 되는데 요즘 애들이 저한테 잘 안 하더라고요. 무서워서 그런가. 저한테 와서 해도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러고 이제 조교 선생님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그냥 편하게 질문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건 나머지 이제 더 중요한 이제 관리 시스템들은 저희가 현장에서 안내해 드릴 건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테스트 문제는 당연히 나갈 거고요. 클리닉? 클리닉은 불러도 안 와요. 지구과학은 특히나 그래요. 근데 어차피 제가 좀 일찍 가 있고요. 제가 보통 수업 바로 직전에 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좀 많이 일찍 가는 편이라서 일찍 와서 있으면 저 있을 거예요. 저한테 질문하셔도 되고 남아서 질문하고 가셔도 되고, 시간이 허하는 한 있으면 제가 다 질문 받아주고 가요. 웬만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질문하셔도 되고요. 클리닉이라고 할 거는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제가 안내는 드리겠지만 사실 굳이 필요 없으면은 그냥 저한테 그냥 전후로 질문하시거나 쉬는 시간에 질문하는 걸로 대체하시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저희하고 따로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온라인 질의응답을 일단 대성마이맥에다가 Q&A 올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 플러스 알파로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이 학원 끝나고 이제 10시 이후에도 질문 받을 수 있게 뭐 온라인 줌을 열어놓는다거나 온라인 독서실 같은 거 열어놓는다거나 할 생각은 있어서, 그리고 예전에 했었는데 작년에 못하다가 다시 올해 해볼까 하고 있어가지고요. 그거는 조금 더 구체화가 되고 나면은 아마 현장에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아마 안내문이 나갈 거예요. 그리고 그런 점들은 와서 봐, 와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업은 13주 동안 빡세게 해서 개념하고 기출이 전부 다 끝나는 형태로 진행이 될 거라, 그리고 이 수업 같은 경우에 사실은 조금 밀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제가 뭐 딴소리하고 노가리 까고 이럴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진도를 어쨌든 기출이 추가된 형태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수 있어서 실제로는 조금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그 템포를 좀 따라올 수 있으면 현장에 오시면 좋고, 그리고 이해 못하더라도 괜찮으니까 와서 편하게 질문하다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이거를 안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켜게 됐습니다. 어쨌든 혹시라도 필요하시면은 댓글로라도 Q&A 댓글로 주셔도 되고 Q&A로 올려주셔도 되고 저희 인스타로 DM 주셔도 저희가 답변 드릴 테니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럼 저희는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